안녕하세요 여러분, 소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잠깐 언급했던 모카무스 메이크업을 쿨톤인 제가 모카무스 메이크업이 망설여지는 쿨톤 분들을 대신해서 하면 좋지 않을까. 아휴. 오늘 베이스랑 뭐 쉐딩, 눈썹은 다 하고 왔고요. 색조부터 시작하려고 해요. 우리 푸링이가 지금 굉장히 신난 상태여가지고 뒤에 좀 푸링이가 뛰어다녀도 양해 부탁드릴게요. 뒤에 뛰어다니는 게 아니라 앞에서 방해를 하게 생겼네. 그러면은 정식으로 인사를 해야지 푸링아. 어제 실밥 푸르고 왔지. 우리 푸링이 이제 중성화 다 했지? 다 나았지? 푸링아. 그치? 푸링이 완전 쌩쌩하게 회복 다 했거든요. 말씀드렸지만 사실 수술 다음 날부터 너무 멀쩡한 상태였어가지고 회복이라고 하기 조금 민망하지만 일단 아이섀도우부터 해줄 건데 어바웃톤에서 보내주셨던 섀도우거든요. 브라운 톤 계열로 전체를 다 보내주셔서 이거를 어떻게 쓰지? 하고 사용을 못하고 이렇게 고이 모셔놨던 섀도우예요. 이번에 모카무스 메이크업 하려고 어떤 섀도우를 써야 되지? 나한테 그런 컬러가 없는데? 이 섀도우가 딱 떠오른 거죠. 모카무스 색상이 올해 컬러인 걸 알고 이걸 출시를 하신 걸까요? 아주 찰떡인 컬러들만 가져왔어요. 일단 첫 번째 컬러로 전체적으로 베이스 깔아줄 거고 저는 섀도우를 그렇게 많이 겹겹이 음영을 쌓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래서 오늘 그냥 얇게 모카무스의 느낌만 내는 그런 섀도우가 되겠어요. 사실 퍼스널 컬러 테스트 해보기 전에는 내가 무슨 톤인지도 잘 모르고 이 색깔 예쁜데? 하고 바르고 다녔으니까 <laughs> 딱히 톤에 대한 그런 제한 없이 자유롭게 메이크업을 했었거든요. 역시나 제 예상대로 퍼스널 컬러 테스트를 하고 나니까 어? 이건 나한테 안 어울리는 건데? 어? 이건 나한테 잘 어울리는 건데? 하고서 좀 가리게 되는 거예요. 세 번째 색상으로 포인트 살짝 올려줄게요. 많이는 안 할게요. 어, 그래서 제가 퍼스널 컬러 테스트를 계속 안 하고 버텼었던 거거든요. 아주 아주 간만에 웜 톤 메이크업 도전해보니 기분이 좋습니다. 그런데 역시나 오늘도 안 나가는 날이에요. 이제 한 십 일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저 이제 다시 출근하거든요. 제가 파격적인 걸 좀 말씀드릴까요? 퇴사했던 회사에 다시 입사하게 <laughs> 됐어요. 인생은 정말 모르는 거잖아요. <laughs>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되었는데요. 오늘도 막 열두 시간씩 자버리고 얼마 안 남은 <laughs> 저의 이 자유시간을 아주 만끽하고 있습니다. 어쩌다가 퇴사한 회사에 재입사하게 되었느냐고요? 너무 많은 걸 궁금해하지 말아주세요. 별 이유 없답니다. <laughs> 제일 진한, 제일 끝에 있는 색상으로 아이라인 가이드 항상 하듯이. 사실 색상만 바뀌었지 순서나 뭐 스킬 같은 건 다 비슷한 것 같아요. 근데 이 색상에서 주는 그런 느낌이 되게 다르잖아요. 이렇게 눈꼬리 약간 연장해주고 양쪽 똑같이. 제가 생각해보니까 뭔가 막 유행하고 이런다고 따라해본 적이 딱히 없는 것 같은 거예요. 항상 유행하는구나.
그렇구나 이런 스타일이었거든요. 음, 한 번쯤은 해봐도 되지 않을까. 너무 안 했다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여러분들도 제 다른 모습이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. 제가 오늘 그래서 일부러 약간 폭닥한 느낌의 가디건도 입고 왔거든요. 잘 어울려 보고 싶어서 <laughs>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다. 이렇게 바짝 찝어줬고 눈 밑에도 살짝 진한 색상으로 브러쉬에 더 묻히진 않았어요. 남은 걸로 살짝 그려주고 간만에 아이라인을 좀 그려보려고 하거든요. 젤 아이라이너를 쓴 지가 진짜 오래됐는데 이거 오랜만에 한번 써보려고요. 이게 늘어나는 게 아니었나? 이대로 쓰는 거였나? 이렇게 짧았나? 나도 모르게 열자마자 이렇게 했었는데 아닌가 보네. 손등에 살짝 덜어내가지고 양 조절을 하면서 그려보겠습니다. 눈꼬리 먼저 살짝 올려볼까, 꼬리를? 아주 아주 살짝 올려줬어요. 별로 티도 안 나요. 이게 이렇게 원래 빨리 말랐었나? 덜어놓고 하다 보니까 말라버리네. 오, 역시 그냥 펜슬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브러쉬로 하는 게 훨씬 정교하고 예쁘게 내가 원하는 대로 그려지는 것 같아. 아, 손등에서 말랐나 보다. 이 뚜껑에 하면 안 마를 거예요. 점막도 살짝 채울게요. 바로 속눈썹을 붙여볼게요. 세 번 연속 쓰는 노글루 속눈썹. 저번처럼 십 밀리미터짜리를 눈꼬리 쪽에 쪽 붙이고. 어우, 쉬워. 진짜 빨리 붙였어. 그리고 구 밀리미터, 십 밀리미터 바로 앞에 살짝만 띄어서 붙이고. 여러분 노글루 속눈썹 써보세요. 진짜 신세계예요. 적응하는데 조금, 아주 조금 시간이 들지만 금방 적응하실 수 있어요. 좋았어. 눈매가 약간 더 길어진 느낌이 나요. 마스카라를 언더는 좀 신경 써서 해주고 오늘은 진짜 안 묻힌다. 묻혔어요. 침착해. 혼자 할 때는 안 묻히고 하잖아. 침착해. 오케이, 안 묻었어. 와, 이거 닦는데 물티슈로 안 닦이네. 이야! 긁어. 어, 긁어서 겨우 닦았네. 저는 립을 먼저 바르고 연결을 해주고 싶거든요. 먼저 립 라이너로 입술 라인을 예쁘게 정리해줄 건데 에스쁘아. 하, 진짜 노안이 안 나봐. 플럼피즈 오버립 펜슬. 어쩜 한글보다 영어가 더 잘 보여? 와, 진짜 안 쓰는 색. <laughs> 어떠세요? 모르겠어요. 웜 톤이라고 생각했어요, 시절. 굉장히 잘 썼던 하킷 일 번이에요.
얇게 베이스로 깔아줄게요. 아니 이거 유통기한이 지금 사 개월이 지났거든요. <laughs> 입술이 지금 약간 화해요. 괜찮, 괜찮은 걸까? 아, 이 오버립 펜슬이 입술이 화한 건가? 모르겠고. 자, 이걸 샀더니 저 립 펜슬을 준 거거든요? 이거를 또 위에다가 투명한 느낌으로다가 올려줍니다. 아, 립 펜슬 때문인가 보다. 이 가장자리가 되게 화해요, 지금. 이렇게 해줬고, 와, 진짜 제대로 모카 아니에요? <laughs> 그리고 블러셔. 블러셔 중요하죠? 한번 발라볼게요. 이거를 이렇게 깔고 정 부족할 것 같으면 다른 색이랑 믹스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약간 부족하네. 베이스로 깔았던 이 섀도우 색상 있잖아요. 이거 첫 번째 거. 이거를 조금 같이 발라볼까? 저번에도 얘기했잖아요. 블러셔는 섞을수록 오묘하고 예쁜 색이 나온다고. 그래서 블러셔 섞는데 아주 맛이 들렸다고. 응? 괜찮지 않나요? 콧등도 좀 연결해주고. 이제 하이라이터를 해줄 건데 제가 평소에 핑크 펄 있는 걸 좋아하잖아요. 오늘은 약간 샴페인 펄 느낌의 하이라이터를 해줄 거예요. 항상 바르는 쪽에 바르고 저번에 이렇게 눈두덩 감싸듯이 하니까 예쁘더라고요. 오늘도 이렇게 해볼게요. 이게 모카무스 메이크업이라고 해서 모두가 같은 색을 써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. 저한테 어울리는 저만의 모카무스를 찾아가는 거죠. 이건 아임미미 건데 처음 써보는 거고요. 눈 밑에 번득번득하게 한번 해볼게요. 뭔가 허전했어. 그렇지, 이거지. 눈 앞에도 살짝. 좋아, 오늘 무드랑 딱이야. 아, 그리고 자꾸 이 속눈썹에 붙어있는 글루가 반딱반딱하게 보여가지고 라이너로 가려줄래요. 됐다. 메이크업 끝이야. 뭐 까먹은 거 없지? 어떤가요? 쿨톤이 하는 모카무스 메이크업. <laughs> 옷을 안 갈아입고 오니까 뭔가 어색하네. 음, 이런 메이크업 영상도 괜찮으신가요? 어떠신가요? 오늘도 영상 <laughs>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고마워요. 안녕.